콘크리트 세계로부터 탈출할 수 있는 멋진 자연지대, 아랍에미리트 최고의 천연 숨은 보석을 소개합니다. 더 와스바 웨틀랜드 리저브, 바니아스의 가장자리에 위치한 이 자연보호구역은 플라밍고시로도 알려져 있으며 이 나라에서 몇 안 되는 야생동물 보호구역 중 하나입니다. 또한 수백 마리의 홍학이 서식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이 홍학은 지정된 은신처에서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지역은 또한 적절한 삼림지와 관목숲을 오래 산책하고 싶을 때 아름다운 곳입니다. 제벨다나, 아부다비 바로 북쪽에 위치한 해안 지역 주변에는 몇 개의 산과 아름다운 경치의 바다 절벽이 있는데 이 산들은 놀라운 암석 형성의 본거지랍니다. 하마의 턱, 800만 년 된 악어의 두개골, 코끼리의 어금니 같은 정말 멋진 화석이 바위에서 발견되었습니다. 엄밀히 말해 40년이 조금 넘은 나라에서 에미리트 자체보다 더 오래된 고대의 바위 위를 걷는 것은 매혹적이지 않을까요? 빅레드, 하타로드 두바이 바로 외곽에 위치한 화려한 오픈 사막은 도시 생활을 아름답게 접목시켰습니다. 도시에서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사막의 붉은색은 더욱 짙어진다는 것을 아시나요? 두바이의 혼잡함에서 벗어나 아름답고 그림 같은 사막을 보게 될 것입니다. 와디알비, 에미리트의 그랜드 캐년으로 알려진 와디알비는 거리 1km의 깊은 협곡입니다. 와디 꼭대기는 에미리트의 최고의 경치를 보여줍니다. 방문객들은 하이킹, 산악자전거, 캠핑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우리가 도시에 살면서 별로 경험하지 못한 멋진 야외의 멋진 풍경뿐만 아니라 예상치 못한 양의 자연 녹지 같은 아주 흥미로운 광경들을 볼 수 있습니다. 마운틴 사파리, 후자이라를 향해 차를 몰기만 해도 고도가 올라가기 시작하며 도로에 줄지어 있는 바위와 절벽이 훨씬 더 많이 보입니다. 에미리트는 대부분 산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후자이라는 산악 사파리를 가질 수 있는 좋은 기회를 제공합니다. 그 지형은 가파르고 높은 산에서부터 곤두박질치는 와디스에 이르기까지 다양하며 이것은 사륜 구동 장치를 작동시키기에 완벽한 장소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일반적으로 후자이라에는 아름다운 인도양과 활발한 해양생물로 자주 방문되지만 산과 와디스는 흙과 모험으로 가득 찬 천연 숨은 보석입니다. 와싯 네이처 리저브, 샤르자 아즈만 국경에 위치한 와싯 자연보호구역은 샤르자 최고위원회 위원이자 통치자인 샤이크 술탄 빈 모하마드 알카심이 전하에 의해 2007년 보호구역으로 선포되었으며 방문객들이 희귀한 새들과 다른 습지종들을 자세히 볼 수 있는 번창 지역입니다.
자연보호구역에는 1년 내내 철새와 주민 모두 150여 종의 조류가 서식하고 있습니다. 우말콰인 웨트랜드. 이곳은 에미리트가 어떻게 생겼는지를 보여주는 가장 좋은 지표 중 하나가 될 것입니다. 이는 작은 섬들로 둘러싸인 크고 밝은 푸른 석호 근처에 지어졌으며 조류 관찰자들과 모든 자연 마니아들에게 완벽한 장소입니다. 이 습지는 배나 카약을 타고 탐험하기에 완벽합니다. 특히 맹그로브와 섬 사이의 물길을 기억하세요. 코어 알베이다. 코어 알베이다는 야생동물과 새 관찰로 매우 인기 있는 곳입니다. 알시니아 섬에 위치해 있으며 어말쿠웨인 섬 중 가장 큰 섬으로 90평방킬로미터에 이르는 해양생물 보호구역입니다. 만약 새를 관찰하기를 원한다면 방문하기에 가장 좋은 시기는 11월과 3월 사이일 것입니다. 이것은 훌륭한 새종들이 들어올 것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메스푸트. 메스푸트는 아즈만 외곽에서 2시간 거리에 있는 이 도시의 인기 있는 지역 탈출로로 아름다운 여름 휴양지입니다. 그 지역은 고도가 더 높고 도심에서 2시간 거리도 좋기 때문에 더 시원한 기후에 오염이 없는 신선한 바람이 불어옵니다. 아즈만의 예상치 못한 바위 걷기, 산악자전거 타기, 피크닉, 와디 탐험을 하기에 완벽한 곳입니다. 이 환경은 몇몇 아름다운 식물과 동물원을 가지고 있고 도시가 지어지기 전에는 표범, 가젤, 여우의 서식지였습니다.